오월 십칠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합니다. 제목은 성령에 붙잡힌 자, 사단에 붙잡힌 자입니다. 말씀은 욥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본문 읽겠습니다. 욥기 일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은 사단이 하나님 앞에 나와 욥의 신앙을 시험하는 장면입니다. 사단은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유가 그가 받은 축복 때문이라고 주장하며 그의 소유를 빼앗으면 욥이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라고 도전합니다. 이 본문은 성령에 붙잡힌 자와 사단에 붙잡힌 자의 차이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사단에 붙잡힌 자는 불만과 원망을, 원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삶에 불만을 심어주며 하나님에 대한 불평을 통해 관계를 파괴하려 합니다. 이러한 불만은 자기 자신, 타인, 그리고 하나님께까지 이어져 결국 모든 것을 어둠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반면 성령에 붙잡힌 자는 창조적이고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삽니다. 성령에 붙잡힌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볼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의 승리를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의 불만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 결과 하나님은 그들을, 그들에게 물을 공급하셨습니다. 성령에 붙잡힌 자는 언제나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응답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불만과 좌절이 찾아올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창조적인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성령에 붙잡힌 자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성령에 붙잡혀 불만을 넘어 생명을 살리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